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곧 이탈리아로 휴가를 가거든요. 그냥 가져가서 해보고 싶은 아이템들이 몇 개 있어서 쇼핑을 한 것들을 소개하겠습니다.
여행 가면 또 여행지에서 쇼핑 많이 할 거잖아요.
맞아.
근데
근데 꼭 가기 전에 그렇게 사고 싶은 게 많아.
여행 갈 때 입을 거, 여행 갈 때 신을 거, 여행 갈 때 들 거를 다 사고 있어.
맞아, 맞아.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로는 바로 오늘도 하고 온 이 팔찌. 너무 예쁘지?
너무 예뻐요.
이거는 제가 직구를 했고요. 브랜드 이름은 Brinker&Eliza.
어디서 직구했어?
Brinker&Eliza라는 브랜드 자사몰에서 했습니다.
어떻게 알고?
인스타에서 멋진 언니들 보다가 태그된 거 보고 들어가 샀어요. 너무 귀여운 게 handwritten으로 카드를 써주신 거예요.
손편지? 와,
엄청 멋있죠? 이 꽃비무늬. 그래서 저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는데 이 조그만 박스에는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이 자개 하트 팔찌가 들어있었어요.
이 줄이 너무 독특하고 예뻐요.
너무 멋있지?
응,
그리고 이 팔찌의 장점은 팔찌는 항상 이렇게 고리가 혼자 차기가 되게 힘들잖아.
응.
근데 이 브랜드의 팔찌는 다 오프닝 이렇게 돼 있어. 그래서 혼자 이렇게 뺄 때 그냥 이렇게 빼고 낄 때는 또 이렇게 해서 혼자 차면 돼.
아, 어머,
누구한테 도움을 급하게 요청하지 않아도.
너무 예쁘다. 응. 아침에 바쁜데 팔찌 끼려고 할 때 안 껴지면 진짜 짜증나거든요.
짠. 오, 진짜 짜증나잖아.
어, 진짜 짜증나.
막 불러가지고, 아, 빨리 나 이거 좀 빨리 찾아줘. 막 이러잖아.
<laughs>
근데 이거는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거. 그래서 요 자개가 있어가지고 좀 더 여름 느낌 나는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산 팔찌는 짠! 제가 사실은 이 조개 팔찌를 찾느라고 여러 가지 브랜드를 봤어요.
어머,
이 Brinker&Eliza라는 브랜드도 보고 또 다른 브랜드도 많이 봤는데 여기 거를 고르게 된 이유가 이게 굉장히 팔목에 이렇게 딱 맞게 나온 거야. 그래서 자개가 이렇게 해서 팔에 딱 붙어 있어.
어머, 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지? 이게 진짜 조개라고 하더라고요.
여름에 진짜 예쁠 것 같은데요?
여름에 하려고 샀어요.
분해나는 언니네.
<laughs>
조개 팔찌 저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? 음, 너무 예쁘다.
짠! 너무 잘 어울린다.
어,
완전 사랑스러워.
너무 예뻐. 잘 샀다.
예쁘지, 예쁘지?
진짜 예쁘다. 여기가 진짜 너무 예뻐.
이 조개 팔찌는 88불이었고 이 하트는 128불이었어요.
음. 어머, 가격도 너무, 너무 좋네요.
가격도 진짜 괜찮지.
음,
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아무래도 연동되어 있는 사이트가 없고 Brinker&Eliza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해야 되다 보니까 배송기간이 조금 길었어요.
음,
사실 원래 파패치나 이런 데서 사면은 그래도 한 일주일 안에 오잖아.
음, 음.
근데 이거는 한 2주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아요.
맞아.
저 너무 행복했어요. 받자마자.
이거 하나 골드인 거야?
응.
너무 멋스럽다.
완전 포인트가 되지.
음.
근데 만약 이거에 비슷한 브랜드를 조금 빠르게 쉽게 구매하고 싶으시면 제가 또 다른 브랜드를 하나 알려드릴게요.
이건 팟배치네요.
파패치는 저희가 좀 더 그래도 구매하기 쉽잖아요.
음,
토홈이라는 브랜드를 검색하시면 또 이런 다양한 조개로 만들어진 팔찌가 나옵니다.
음,
되게 비슷하죠?
음, 음.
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이 브랜드의 팔찌를 사려고 했었는데 우연히 Brinker&Eliza를 발견하게 돼서 거기서 저는 구매했어요. 요즘에 약간 이런 shell bracelet이 유행인 것 같아요. 짠!
뭐 이렇게 많이 사셨어요?
<laughs> 다음은 제가 요즘에 머리핀 되게 유행이잖아요, 다시.
맞아요.
머리핀 너무 하고 싶은 거야, 나도. 근데 뭔가 아직 한국에서 하기에는 좀 제가 그래도 나이가 좀 있으니까 <laughs> 이렇게 쉽게 하게 되지 않는 아이템인데 왠지 막 그런 거 있잖아. 휴가 가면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.
맞아!
그래서 제가 갑자기 막 또 머리핀에 꽂혀가지고 엄청 구매를 했어요.
어머,
그 중에 하나는 Fruta.
언니가 좋아하는 브랜드잖아요.
제가 사랑하는 브랜드죠.
어머.
너무 예쁘지?
아니, 이걸 하신다.
저한테 어울릴 거라고 믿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Vintage Hollywood라는 브랜드에서 또 이렇게 세트로 묶어서 파는 진주핀과 반짝이.
네.
요즘에 이렇게 두 개를 연달아서 많이 하잖아.
우와.
옆에 사이드로.
맞아.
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려고 샀어요. Vintage Hollywood는 W 컨셉에서 구매했고 Fruta는 제가 워낙 귀걸이를 평소에도 많이 해서 머리핀을 팔길래 샀어요.
음, 음, 음,
이건 이렇게 세트로 묶여 있었는데 그러니까 훨씬 좋더라고.
음,
내가 고르지 않아도 약간 잘 어울리는 머리핀을 이미 저한테 알려준 느낌?
음, 음.
그리고 tou 브랜드?
그리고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
원래 귀걸이를 파는 브랜드인데 짠!
어머!
뭐라지? 집게핀.
너무 예쁘다. 되게 크네요. 근데 나 하는 건가요?
맞아, 맞아. 그렇게 사이드에
음,
살짝 찝어주면 돼.
이런 데다 해도 되나?
네.
음. 아, 이거 하면 되게 더 어려 보일 것 같아.
아이템 자체가 좀 영하긴 하죠. 짜잔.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엄청 또 좋아하는 브랜드인데요.
오!
Gemma Alus라는 귀걸이를 파는 브랜드입니다.
음.
근데 이번 시즌에는 이렇게 머리핀도 제작하셨더라고요. 이건 그래서 제가 실제로 하고 다녔습니다. 근데 한번 이거를 하고 남자친구를 <laughs> 만나러 갔는데 남자친구가 나한테 오늘은 머리핀을 하셨네요? 이러는 거예요. 제가 왜 요즘에 이게 엄청 유행이래? 라고 했더니 근데 <laughs> <laughs> 너무 고등학생 같다고 빼달라고 요청이 들어와서
어머, 그분 데려와요.
하지만 빼지 않았습니다.
<laughs> 아니, 어머.
<laughs> 꿋꿋하게 끝까지 하고 데이트를 했다는.
고등학생 같다는 건 이걸 하면 10년은 어려 보인다는 얘기 아닌가요? 10년 이상?
저는 행복했습니다. <laughs> 이것도 가서 좀 화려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세 개가 또 세트였어요.
음,
이 진주 볼 크기가 달라서 좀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쁘다.
머리핀은 이제 그만 사야죠. <laughs> 그리고 짠!
또 있어요?
또 있어요. 이거는 머리핀 아니고 디디에 두보에서 팔찌를 이렇게 또 구매하게 됩니다. 이거 진주 팔찌고요. 약간 봄 느낌 나죠?
음, 이쁘다.
너무 예쁘지? 진주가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빼곡하게 달려 있습니다.
음,
이거는 제가 요즘에 데일리로 잘 차고 있는 이 실 팔찌가 있는데 휴가 가서는 조금 더 화려하게 하고 싶을 것 같아서 레이어로 하려고 샀어요.
이 실팔찌는 어디 건데요?
이 실 팔찌는 가로수길에 매장이 있는 프리티카라는 브랜드의 팔찌고요. 이 진주는 디디에 두보입니다. 다 비슷한 느낌으로 갑자기 또 내가 이런 느낌에 꽂혔나 봐.
약간 어려지고 싶은가, 우리 언니가 요즘에?
그럴 수도 있어. 다음은 제가 원래 이거 디올 나들이 갔을 때 다른 베이지 컬러로 입고 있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레이 컬러를 하나 또 구입했어요.
요즘에 이런 발레리나 스커트가 유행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샤스커트 되게 많은 브랜드를 찾아다녔었는데 이 브랜드 스커트가 이 부분이 되게 과하지 않고 딱 적당하게 팔랑거리는? 이거는 에잇타임즈라는 브랜드의 스커트입니다.
음,
15만 원 정도 했고요. 제가 이 그레이를 또 구매하게 된 이유는 여행 가면은 아무래도 너무 밝은 색 하의는 조금 신경 쓰이잖아.
음.
그 베이지는 좀 때가 탈 것 같아서 걱정이 돼가지고 어두운 색감의 그레이를 샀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더워 보이는 느낌은 아니에요.
음.
샤스커트는 딱 구매했을 때는 이 부분이 이렇게 풍성하지가 않아. 그래서 한번 이렇게 막 털어주면은 더 이게 살아나.
볼륨감 있게 입는 게 이쁜 스커트니까요.
그쵸? 이제 대망의. 또 제가 가방을 안 사면 제가 아니지 않을까요?
또 샀어요?
<laughs> 근데 이건 좀 특별해.
귀여워.
이거는 좀 데일리로 들 수 있는 가방은 아니고요. 이거 지금 더스트 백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약간 가늠이 가세요. 피크닉 테이블 백 같지 않아?
혹시 도시락백 같은 건가요? 라탄?
딩동댕.
어머,
<laughs>
너무 사랑스럽다.
완전 도시락 가방이죠.
음,
라탄은 근데 소재는 진짜 예쁜데 좀 약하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이게 딱 이렇게 홀더가 있어서 완전 딱 클로징도 좋고
그리고 라탄 같지 않게 색감이 굉장히 컬러풀하네요.
굉장히 컬러풀합니다. 이 가방이 이 패턴 말고도 컬러도 많고 이런 패턴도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서 아마 구경해보시면 되게 재밌을 거예요. 이거 브랜드는 Heimat Atlantica. 저 이거는 파패치에서 구매했습니다. 제가 산 거는 라지 사이즈여서 한 300불대 했는데 미니 사이즈는 100불대에도 구매가 가능하대요.
미니로 사도 이쁘겠다.
청바지에 들어도 딱이죠.
음.
그래서 제가 이거 들고 한강 나들이도 가려고 마음 먹고 있어요.
<laughs> 어때요?
<laughs> 깜찍해.
작은 사이즈 있다고 하니까 되게 사보고 싶다.
나도 되게 고민했었어. 미니 사이즈를 살까, 큰 사이즈를 살까.
언니랑 나랑 같이 작년에 다낭 여행 갔을 때 라탄백 이쁜 거 많아서 막 엄청 샀잖아요.
맞아요.
근데 그것들은 되게 질이 별로 안 좋았었거든요.
이거 되게 탄탄하고 좋지.
음,
그리고 라탄백에 이렇게 칼라 입힌 게 많이 없거든요. 근데 이거 너무 화려하고 진짜 예쁜 것 같아.
맞아요. 조개예요.
어, 그렇네. 나도 처음 알았어. 이게 조개였구나.
이 크로스 되는 것도 있어요.
크로스는 안 돼요. 이게 약간 도시락백이라서 토트백으로만 만들었나 봐요.
음.
이거 보니까 완전 막 뛰쳐나가야 될 것 같지?
음.
그리고 제가 이 더스트백 보고 또 한 번 반했잖아요. 어떻게 이렇게 센스 있게 브랜딩을 할 수가 있지?
맞다.
이렇게 저의 이탈리아 여행 가기 전 소소한 쇼핑이었습니다.
소소하지 않은데요.
소소하지 않아. 나 이탈리아 갈 돈 아껴야 되는데 사다 보니까 이렇게나 또 많이 샀어.
<laughs> 음. 이제 이탈리아 다녀오셔서 이탈리아에서 쇼핑한 것을 <laughs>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안녕.
안녕.